아캄의 트레이서 가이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트레이서 사용 방법을 살펴보고 주요 기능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플랫폼 상단 표시줄에 있는 버튼을 클릭하여 트레이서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자동으로 새 빈 trace가 생성됩니다. 새 trace를 생성하려면 먼저 왼쪽 바의 주소를 입력하거나 복사하여 붙여넣기하여 트레이서의 주소를 추가합니다. 제목 없는 추적을 두 번 클릭하여 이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변경사항은 자동으로 저장됩니다. 유입과 유출 사이를 전환하여 이 노드가 자금을 받거나 송금한 상위 주소를 표시하고 녹색 버튼으로 특정 주소를 추적기에 추가합니다. 모든 데이터는 USD로 표시됩니다. 그래프에 더 많은 노드를 추가하려면 먼저 흐름 가져오기를 클릭해 아캄이 특정 주소의 자금 이동을 읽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런 다음 정상적으로 추적기에 상위 거래 상대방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자금 흐름을 구성하는 특정 거래를 검토하려면 노드 사이의 줄 중 하나를 클릭하면 거래 로그가 나타나 총 거래량에 기여하는 관련 거래가 표시됩니다. 특정 유형의 거래와 자금 흐름을 검색하려는 경우 왼쪽 바 상단에 있는 버튼을 사용해 전체 흐름의 필터를 적용할 수도 있습니다. 특정 토큰, USD 가치, 토큰 금액, 시간 또는 체인으로 검색하면 추적기에 선택한 필터에 해당하는 거래량만 표시됩니다. 추적을 완료한 후에는 모든 추적 탭에서 저장된 다른 추적을 검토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경우 하단의 파란색 버튼을 사용하여 새 trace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트레이서 기능의 기본 사항을 알아보았습니다. 행운을 빕니다. 여러분의 작품을 기대하겠습니다.